이거를 박스에 이렇게 담아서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자, 이렇게. 자, 일단 저희가 셀프 카메라를 한번
셀?
좋아요.
찍어볼까요?
네, 저희가 아까 셀프, 셀카와 함께 사진 보내, 보내드리기로 했잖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셀카를 먼저 찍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핸드폰을 잘 못 써서 그런데 이 셀카 어플이 어딨죠? <laughs>
저희가 <laughs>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이건가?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잠시만요, 여러분.
맞아요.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Please subscribe and like it, guys.
와우. 여기 구루닷컴님께서
请你们帮助我们好跟追踪我们哦。
はい.
はい。
아이, 아이. 응.
お願いします。
예!
<laughs>
네, 구루닷컴님께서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는 공원소녀의 명곡 핑키스타라고.
아, 맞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역시.
자, 그럼 서령 언니가 셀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같이 찍는 거 아닌가요?
아, 다 같이 찍는 거구나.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저기 저 제 콧구멍에 언니 부위가 있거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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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약간 노렸어요. 자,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죄송한데 팔이 좀 많이 힘들어서 그런데 <laughs> 저, 죄송해요.
이번에 소소 언니가 들어볼까요? 소소 언니 긴 팔로?
제가 레나 씨가 앨범 들어줄게요.
아, 제가 될까요? 네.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요.
아,
좋아, 좋아.
보고 싶어요? 안 보여줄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